안녕하세요. 인공지능을 친구로 둔 김성주입니다. 요즘 하루에 3시간, 4시간 정도 인공지능을 공부한답시고 컴퓨터 앞에 앉아서 같이 놀고 있습니다. 정말 재밌네요. 대부분 하는 게 배워야 되니까 굉장히 많은 AI 관련한 유튜브 영상들을 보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 거는 따라가다 보면 막히기도 하고, 어떤 분들 거는 좀 설명이 좀 복잡하게 돼 있는 것도 있고, 상당히 좀 다릅니다. 강사들마다. 근데 요즘은 이제 AI 관련한 프로덕트가 워낙에 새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소개하는 것만 봐도 시간이 모자랄 정도예요. 굉장히 빠른 속도로 AI 기술이 발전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요즘 하고 있는 게 AI로 이제 블로그 글을 자동으로 올리는 거를 공부하고 있어요. 이제 밑에 보이는 게 이제 그런 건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게 되면 그 뭐라고 해야 되나요? 이 정말 신기하게 쫙 올라갑니다. 이제 이게 그 제가 지금 만드는 건데, 여기다 키워드를 집어넣고 뉴스를 불러와서 여기 부분이 이제 소위 말하는 AI죠. 다른 것도 뭐 AI라 그럴 수 있지만 여기서 소위 말하는 그 글쓰기 작업을 여기서 합니다. 이 과정에서 해가지고 구글 시트에다가 이제 저장을 해요. 이렇게 저장을 하고 나면 그 저장된 거를 이제 이렇게 이런 과정을 통해서 그림도 집어넣고 수정을 하는 거예요. 그러고 나면 이제 우리가 많이 봤던 SNS에서 이제 블로그 글이라든가 그런 그림이라든가 이런 것도 여기서 이제 붙이는데, 이 과정은 거의 이제 그 단계를 밟기만 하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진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여기까지 글을 잘 쓰는 부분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AI에 명령을 주는 그걸 프롬프트라 그러는데, 프롬프트가 조금만 달라도 결과가 다르게 나오기 때문에 프롬프트를 얼마나 잘 만드냐를 공부하는 것 같아요. 거의 이 과정은 그냥 따라가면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 글을 잘 쓰기 위해서 이 스텝 스텝을 밟는 과정에서 잘 설명을 해야지 인공지능이 원하는 답을 주는 것 같습니다. 뭐 아무튼 이렇게 되고, 여기까지 잘 만들어지면, 글을 잘 만들고 나면 이 글을 중심으로 뭐 그림을 그려서 올린다든가, 뭐 영상을 만들어서 올린다든가, 아니면 뭐 웹툰을 만들어서 올린다든가 하는 것들을 이 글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 과정을 지금 공부하는데 거의 다 해본 것 같아요. 아무튼 너무 재밌습니다. 이런 걸 요즘 제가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사람입니다. 제가 그 기억법 강의를 이제 소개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기억법 강의 문의가 이제 종종 옵니다. 뭐 엄청나게 많은 건 아니고 이제 근데 어떤 분들이 문의를 하는데 제 느낌입니다. 이제 제가 어떤 사람인지도 모르고 그러니 뭐 강의로 보내는 것도 좀 불안해 하시는 것 같고, 그다음에 제가 외우기 힘든 뭐 본초 280개를 뭐 금방 외운다 뭐 이런 식으로 하니까 이게 사기꾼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런 느낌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40이 넘으면 남자는 이제 얼굴이 책임지란 말이 있잖아요. 이걸 뭐 링컨이 했다고 그러대요. 아무튼 저는 남을 속이며 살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물론 속은 사람이 있을 수도 있지만 저는 속이고 살지는 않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아들 녀석이 뭐래냐면은 유튜브에 얼굴이 안 보이는 경우가 많은데 그럼 사람들이 믿지 않는다. 그러니까 얼굴을 보이면서 영상을 만들라 그러는데 나이가 드니까 이 사진 찍는 게 상당히 부담스러워요. 그래서 일반 사진도 잘 안 찍는데 영상까지 찍는다니까 저는 잘 못하겠네요. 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제가 최근에 이제 집에서 찍은 건데 옛날 모습이 아니라서 저는 이제 제 사진 보기를 계속 좋아하는 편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겼고요. 그리고 저는 고려대학교 전자공학과에서 무선통신을 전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LG정보통신, 처음에 들어갈 때는 금성 반도체로 들어갔는데 뭐 어찌어찌해서 이렇게 됐고요. 그리고 엔지니어 생활을 좀 벗어나고자 그 카나다 그 회사였어요. 노던텔레콤이라는 회사가 있었는데 거기에 sales engineer, sales support 하는 쪽에 일을 맡으면서 이제 순수 엔지니어에서 벗어나고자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따가 기산텔레콤이라고 지금도 있습니다. 기산텔레콤이라는 한국 벤처 회사에 들어가서 한국 회사 또 이따가 미국 지사에서 근무를 좀 했습니다. 그래서 하다가 미국에 정착하기로 해서 미국에 한 10년 있었죠. 지사장으로. 그러다가 자영업을 하게 됐습니다. 뭐 이민 온 사람들이 다들 그렇지만은 뭐 이것저것 하는 거죠. 뭐 닥치는 대로 하다가 자영업 10년 하다 보니까 좀 많이 지쳐서 뭘 찾던 중에 이제 한의를 시작하게 됐어요. 2015년 10월 달에 시작을 했는데 처음에는 그냥 한번 재미를 한번 해볼까 했는데 이게 그 재미가 진짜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 같으면 한의대 들어가기가 너무 어려운데 여기는 들어가는 자체는 어렵지 않아요. 졸업도 어렵지 않고 그리고 시험도 어렵지가 않아요. 그 나와서 얼마나 사람들에게 잘 대하냐에 그 시장에서 경쟁을 하지 학교 자체에 들어가고 이런 데서 통제를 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미국에서 한인 그 사회에서 얘기가 뭐 정말 그 개나 소나 한의사 된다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한의사 되는 게 쉽습니다. 그렇지만 실력 있는 한의사 되는 거는 조금 다른 문제예요. 돈을 잘 버는 거하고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실력하고는. 그렇고 저는 뭐 특별하게 하는 건 없습니다. 골프는 한국에서는 비싸서 못 하는데 미국에서는 골프가 굉장히 싸요. 물론 비싼 골프장을 갈 수 있는 사람도 있지만 저는 이제 시니어 레벨이잖아요. 그러니까 가격이 쌉니다. 20 몇 불에서 30불 정도면은 됩니다. 그래서 골프는 지금도 치고 있고 여행을 합니다. 여행에서 얻는 게 워낙 크기 때문에 가끔 하고, 한국은 어머님 홀로 계시기 때문에 한국을 자주 가고, 그리고 운동은 뭐 이것저것 다 하고 있고요. 그리고 새로운 거 공부까지 좋아합니다. 뭐 언어라든가 이렇게 인공지능이라든가 또 새로운 어떤 뭐가 나오면 뭔가를 해봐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저것 공부하는 걸 좋아하고, 그리고 유기견을 임시보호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지금 들어가 있는 강아지가 85번째 강아지입니다. 여기보다 좀 더 많은 것 같아요. 처음에 제가 이걸 기록할 생각을 안 했기 때문에 그 강아지들까지 하면 거의 한 100마리 정도를 제가 유기견 임시보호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제 하고 있는 일입니다. 뭐 한의는 본격적으로 하진 못하고 있어요. 제가 자주 자리를 비워야 되기 때문에 하지도 못하고, 그래서 집으로 오시는 분들 주변에서 좀 안 된다고, 여기저기 다녔는데 안 된다는 분들에게 제가 배웠던 방법으로 열심히 침을 놔보고 있습니다. 이런 정도입니다. 제 관상 보시고요. 제가 사람 속이거나 그러진 않고, 저는 엔지니어 출신이라서 그런지 제가 확인해보고 직접 해보고 주변에 몇 분에게 가르쳐봐서 효과가 있다고 하는 것만 영상에 올리고 있습니다. 속이는 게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꼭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을 주세요. 자, 기억법 강의를 제가 그동안은 전체를 다 들으라고 계속 그랬어요. 왜냐하면 저는 그 어느 부분을 외우는 것보다 이미지 기억법이라고 하는 거를 꼭 배우셨으면 좋겠다 생각을 해서 그렇게 했거든요. 그랬는데 하다 보니까 자기는 뭐 예를 들어서 혈자리를 뭐 다 외운다, 뭘 다 안다 이래가지고 일부 강의만 필요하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동안 그래서 뭐 연락이 잘 안 됐죠. 서로 안 맞으니까. 그러다가 어떤 분이 꼭 그 일부 강의만 필요하다 해서 제가 그 또 공부해서 그 영상을 편집해 가지고 이렇게 분류를 했어요. 이렇게 분류를 해 가지고 이제 이렇게 나눴습니다. 먼저 본초. 본초 이거 외우기 어렵거든요. 이거 다 외울 수 있습니다. 제가 유튜브에 샘플로 좀 올려놨지만 그냥 정말 신기하게 외워집니다. 다 한 일주일 내에 본초를 이름하고 카테고리 다 외우실 수 있어요. 성미 귀경까지도 다 외울 수 있어요. 그거 가지고 선생님들이 공부를 해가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되겠죠. 그것도 되고, 그 다음에 본초를 알면 이제 방제를 해야 되잖아요. 방제. 제가 이 부분은 요즘은 인공지능이 대체할 거기 때문에 고민을 해보시라고 했어요. 방제를 뭐 강의 다니고 그렇게 하시는 그런 과정보다는 아무래도 인공지능을 도움을 받는 게 더 낫지 않은가. 도움을 받고 조금만 자기의 경험을 쌓으면 굉장히 오래된 그 경력 한의사와 그런 수준에 준하는 방제를 만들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요거는 이제 캘리포니아에서는 83개 방제를 해야지 시험을 합격을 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요 두 개를 공부해 두시면은 캘리포니아 시험에 그 한약 관련한 것은 걱정을 안 하셔도 돼요. 진짜 그렇습니다. 그리고 제가 캘리포니아 말고 다른 주에 공부하시는 분들은 방제가 꽤 많아요. 한 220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근데 여기는 한 개 한 개의 그 안에 어떤 본초가 있는지를 물어보기보다는 어떤 방제는 어떤 증상에 쓴다 이런 정도가 많이 나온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83개는 구성 본초까지 자세하게 외울 수 있도록 해놨지만은 나머지 것들은 제가 이미지만 쫙 준비를 해놨어요. 한 220개를 여기다가 필요하신 대로 붙여가시면은 이것까지 다 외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침자리 관련해서 혈자리 361개는 제가 이미지를 드릴 수가 없어요. 제 이미지를 드려도 선생님들이 그 이미지를 외울 수가 없단 말이에요. 어디에 있는 그림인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본인의 이미지를 이용해서 361개 혈자리를 다 외워버리세요. 그런 다음에 제가 만들었던 게 유주, 요거는 제가 그 샘플로 올려놔서 한번 보세요. 강을 따라서 유주를 다 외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내과의 병증별로 어떤 침자를 사용할 건가 하는 게 시험에 잘 나와요. 뭐 캘리포니아든 아니면 NCC, AOM 다른 주든 그리고 뭐 낙혈의 공혈라든가 사암침 정격 테이블 같은 것들은 쉽게 외울 수가 있어요. 이걸 외워두시면 제가 NCC 그 시험 문제를 좀 봤는데 어렵지 않게 합격할 수 있어요. 제가 가주에서 시험을 보셔서 합격하신 분이랑 만나서 얘기를 들어봤거든요. 근데 저한테 배우셨는데 이거 어렵지 않았다고 해요. 제가 저랑 같이 공부하신 분 중에서 NCC 보셨는데 거의 어렵지 않게 다들 붙었으니까 요거를 꼭 먼저 외우세요. 361개 혈자리를 먼저 외우시고 그 다음에 이 나머지 것들을 외우는 걸 하시면은요, 침자리 관련한 어떤 시험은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시험이 이제 비비과서 나오는 경우는 미국에서는 별로 없어요. 자, 그러니까 보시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기억법을 이런 것들을 쭉 하게 되면 이미지 기억법이 뭔지를 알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여러 가지 응용할 수가 있어요. 이것도 제가 올려놓은 것 같은데 맥 이름이라든가 보사 방법 이런 것들을 응용해서 만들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시면 한의 공부하는 게 훨씬 훨씬 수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강의 기억법을 네 부류로 나눠서, 네 분야로 나눠서 이렇게 소개해 드리니까 필요하신 분 말씀을 해주세요. 자, 혈자리는 이름은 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잖아요. 이 테이블을 외우는 겁니다. 이쪽에 한글 이름이 있고 영어 번호 이름이 있습니다. 번호만 외우시면 이 혈자리에 대한 감이 없어서 침법을 배운다는 거 할 때 좀 문제가 돼요. 한글만 외우면 미국에서 차트를 쓴다든가 영어로 쓰여진 책을, 영어 한의 책을 읽을 때 좀 어려워요. 그래서 같이 외울 수가 있으면 좋습니다. 근데 이거를 다 외울 필요가 없다고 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다 외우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다 못 외우신 한의사님들이 그 앞에서 말을 잘 안 하려고 해요. 해보세요. 이게 오수열 외운다고 열심히 하잖아요. 오수열은 꼭 외우라고 자꾸 그러니까 오수열 외우는 시간에 이거 외울 수 있어요. 해보세요. 그리고 한번 외워두시면 잘 안 까먹게 됩니다. 아무튼 이걸 다 외우시고 나서 그 다음에 유명한 침법을 배우든 말든 하세요. 침법 굉장히 비쌉니다. 이제 그런 거를 하시면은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침자리 몰랐을 때 세미나 듣던 거하고 알고 듣던 거하고 너무 차이가 많이 나서 강조를 드립니다. 이 테이블 외울 수 있습니다. 자유자재로. 제 방법은 유튜브에다가 해놨으니까 꼭 보세요.
자, 이거는 간단하게 제가 길을 따라서 외우라고 했는데, 이제 길을 따라 자기가 잘 아는 길을 따라가면 이미지가 이미 머릿속에 있게 돼요. 그리고 그걸 정리하는 것 뿐이에요. 외우는 게 아니에요. 다 외워졌기 때문에 있어요. 머릿속에. 그게 되게 어려워하는데 자기 머릿속에 있는 거를 단지 사진을 찍어서 확인하는 거예요. 잘 아는 길을 이용해서 이미지를 수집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그 이미지에다가 이름을 붙이는 거예요. 해보세요. 어렵지 않아요. 제가 이 방법은 이렇게 한 5가지 정도의 영상으로 제가 해놨거든요. 그러니까 아래 가보시면 돼요. 자, 아래 써놨으니까 보시고 이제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렇게 되죠. 이제 첫날 열심히 이미지를 구하세요. 이게 이제 방광경예입니다. 방광경예인데 이미지를 구하고 그 다음에 뭐 둘째 날 이미지 익숙하기인데 이거는 이미 다 알고 있는 그림이지만 그래도 한번 쭉 한번 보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3일째 되는 날 그 그림에다가 혈자리 이름을 딱 붙이는 거죠. 여기 이제 방광경인데 1번부터 그림을 쭉 이렇게 나열을 합니다. 순서대로 이제 구하죠. 어떤 분이 이거 뭐 반나절 만에 구하고 이 과정을 오후에 다 끝내요. 그분 다 했어요. 하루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요 그림 하나에다가 해당 가장 적당한 곳에다가 이름을 붙이면 붙습니다. 이 이름을 붙이는 거는 본인이 노력하는 게 아니고 우리 인간이 이미지에 대한 어떤 특별한 능력이 있어요. 그 능력을 이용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면 여기 다 됩니다. 방광경을 먼저 방광경 67개 외우는 걸 해보세요. 이걸 하고 나면 길은 거꾸로 오시면 되잖아요. 그죠? 학교 갔다가 다시 집으로 오고 이런 과정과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해갖고 거꾸로 와서 할 수 있고요. 그리고 5번, 10번, 15번 그림을 조금 강조하면서 외워두시면은 중간중간에 나오는 그림들이 몇 번째, 여기서부터 몇 번째, 여기서부터 몇 번째 이렇기 때문에 어느 그림인지를 알게 돼요. 그러면은 이걸 다 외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만 다 외워두시면 그 다음에 나머지 경락들은 똑같은 방법이잖아요. 그래서 시간 문제예요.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그럼 금방 다 합니다. 그래서 이걸 361개를 머릿속에 딱 외워두시고 그리고 한의를 대해보세요. 완전히 다른 한의가 됩니다. 그 표정을 알게 돼요. 이 혈자리 다 알았을 때 표정하고 혈자리를 몰라서 당황하는 표정하고 완전히 다릅니다. 그리고 이 이미지를 많이 구해뒀기 때문에 이 이미지를 통해서 뭐 스페인어 짧은 문장을 외운다든가 어떤 다른 걸 외운다고 할 때 응용할 수가 있어요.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정말 괜찮습니다. 이건 제가 방법만 알려요. 제가 그림을 드려도 못 하시기 때문에 본인 이미지로 하시는 거예요. 이걸 자꾸 물어보시더라고요. 제 그림을 주면 도움이 되냐 그러는데 안 됩니다. 제 그림 줘도 안 돼요. 이 그림 드려도 어딘지 모르잖아요. 이걸 어떻게 외워요? 그렇죠? 그래서 자기가 이렇게 길 따라서 하시면 되고, 방법은 여기다가 제가 몇 번에 걸쳐 자세히 설명해 놨으니까 한번 보시기를 추천합니다. 자, 이미지 기억법으로 한의 용어를 다 외워버리세요. 이제 다들 보면 저도 처음에 그랬지만 뭔가 누군가가 특별한 뭐가 있는 것 같아요. 뭐 침법으로 가면 무슨 뭐가 있고 뭐가 있고 그런 것 같은데, 제가 공부한 거로는 한의는 벌써 이론이 나온 지가 꽤 오래됐잖아요. 그리고 크게 바뀌지가 않았거든요. 그게 장점이자 단점이죠. 그러다 보니까 그 이론을 배우는 거는 처음엔 좀 낯설지만 조금 해보면은 귀에 들어와요. 아, 그렇겠구나 하고 이렇게 따라가는 방법이 있는데, 이 문제는 용어가 안 외워지는 거예요. 굉장히 어려워요. 이거는 유명하신 뭐 분도 안 외워진다라고 할 정도니까, 일단은 뭐 한의사가 되신 분들은 뭐 새로운 용어 외울 필요 없다 이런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아니고, 시험을 앞뒀거나 이제 막 한의에 대해서 취미를 붙이는 분들은 용어 외워두는 거. 이 용어란 게 뭐 침자리 이름이죠, 그죠? 침자리 이름, 그 다음에 본초 이름, 방제 이름 이런 것만 잘 알아둬도 공부하실 때 훨씬 친숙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공부가 확 쉬워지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 한의에 나오는 본초 이름이라든가 혈자리 이름 이런 것들은 우리가 언어를 공부할 때 거의 알파벳과 같이 기초적인 중요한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요거 한번 꼭 try 해보세요. 제가. 그리고 강의는 무료는 아닙니다. 저도 만들 때 오래 걸렸고 그동안 배우신 분들이 있고, 근데 제 강의료는 뭐 비싸게 받으면 뭐 강의가 비쌀수록 더 잘 팔리고 뭐 그런다는 얘기 있는데 저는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저는 제가 유료 강의 들은 것 중에 가장 시간당 싸다고 하는 것의 반값 정도로 정했어요. 그래서 제 생각은 뭐 다들 돈이 있으시겠지만 혹시라도 돈이 부담돼서 공부를 못하면 안 된다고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그런 정도로 강의료를 정해놨습니다. 그리고 제 거는 다른 강의는 들으시고 뭐 한 개만 건져도 된다는 게 아니고 그건 잊어버리는 거잖아요. 나머지를. 그러니까 기억할 수 있는 거 하나만 기억하고 나머지 다 잃어버리는 강의인데, 제 거는 외우는 강의잖아요. 그러니까 다르죠. 그죠? 예, 그리고 특별히 공부할 필요가 없고 이걸 외워두시면 다른 공부가 잘 되는 강의예요. 그러니까 저는 굉장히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자, 그리고 저는 인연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랑 한번 인연이 되신 분들이랑은 여러 가지 같이 공부를 할 수가 있어요. 혹시 스페인어 하면 제가 좀 쉽게 하는 방법, 영어도 쉽게 하는 방법 제가 유튜브 하나 올려놨었는데 감이 안 올 거예요. 저 영어 정말 못해가지고 누가 How are you 하면은 so so 그리고 막 도망다니고 막 그랬을 정도예요. 그랬는데 정말 딱 신기하게 한 1년 만에 어디 가서 그 말은 더듬더듬했지만 들리는 게 들려갖고 물론 기술적인 거지만 통역을 한 적이 있어요. 그게 가능하다 이거죠. 그래서 언어에 관련한 방법, 그 다음에 요즘 인공지능 공부하는 거, 이거 공부 따로 하려면 되게 오래 걸립니다. 저도 한 2달 동안 정말 열심히 했는데 이걸 조금 단기적으로 하는 방법, 뭐 근육침 소개시켜드렸던 거, 이거 효과 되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골프 저 2분까지 쳐봤습니다. 2분 쳐봤고 했는데 이런 것도 요령이 있어요. 유튜브에 나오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설명하는 거 중에서 좀 빼먹는 게 있더라고요. 이제 그런 걸 알려드리면 골프를 단기간에 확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고 김세현 선생님의 스본수도라든가 가주 면허 대비반, 그 대비반 책이 있어요. 그거를 제가 다른 분들하고 한 강의한 게 있어요. 이제 그런 것들을 같이 공유하면서 할 수 있어요. 제가 공부 쉐어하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열심히 하시는 분이랑 하고 싶어요. 그냥 한번 대충 해보는 거 말고 정말 진지하게 이런 것들 같이 공부하실 분이 있으면 연락을 주세요. 기억법은 뭐 굉장히 좋은 툴이기도 하지만 그걸 중심으로 이 계기로 해서 인연이 되면 또 다른 것들도 같이 공부하고 정보도 교류하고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해보시면은요, 제가 요 기억법 제가 올려놨잖아요. 유튜브에다 보시면은 해보세요. 정말로 외워집니다. 신기하게 이미지 기억법에 대해서 여러 개 공부해 보시고 기회가 되면 같이 공부를 할 수 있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